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친구들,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음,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은혜 안에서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거룩한 주일 아침 각자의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어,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해 집중해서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저희들은 지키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 아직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을 진심으로 가슴 깊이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어, 더 나아가 친구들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믿지 않은 영혼들을 사랑하며 전도할 수 있는 믿음의 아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조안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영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들은 말씀을 각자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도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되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성전에서 예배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세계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죄는 멀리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가득가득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약속한 이 예배 시간을 기억하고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먼저 바이블송을 배워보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요나와 박넝쿨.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요나는 자기가 싫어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요나를 부르셔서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하십시오.
요나를 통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니느웨에 벌을 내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대체 왜 니느웨를 용서하신 것입니까? 저는 하나님이 니느웨를 축복하시는 것을 도저히 두고 볼 수 없고 참을 수도 없습니다.
요나야, 지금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는 니느웨가 보이는 곳으로 올라갔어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어 아주 뜨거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 박넝쿨을 준비해 주셨어요. 요나는 박넝쿨 그늘 속에서 햇볕을 피할 수 있었어요.
하, 이 박넝쿨 덕분에 살았어. 박넝쿨 그늘이 없었으면 나는 뜨거운 햇볕 아래서 아마 제대로 눈을 뜨지도 못했을 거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벌레를 준비하셔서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어요.
아, 아휴, 햇볕 때문에 도저히 견딜 수 없어. 아이, 안 그래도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것도 화가 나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저를 괴롭게 하시나요? 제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대답하셨어요. 요나야, 지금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예, 옳습니다. 옳다고요.
너는 아마 이 박넝쿨을 어제 처음으로 봤을 것이다. 그런데도 처음 본 박넝쿨을 그렇게 아끼지 않았느냐? 네가 박넝쿨을 그렇게 아끼거늘 하물며 니느웨 사람들을 내가 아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니느웨에 나의 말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것이 싫고 억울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통해 하나님이 니느웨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요나에게 알려주셨어요.
친구들, 오늘의 반짝 스토리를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 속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딩동댕! 바로 요나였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선지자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라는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라고 하셨죠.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기 싫었어요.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동안 너무 많이 괴롭혀왔거든요. 요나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저 나쁜 니느웨 사람들은 벌을 받아야 해. 우리를 얼마나 괴롭혔다고. 하나님, 저 사람들이 혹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해서 용서라도 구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사랑이 너무 많으신 분이라 저 나쁜 사람들을 용서해 주실 거잖아요. 저는 절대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거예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쳤어요. 하지만 결국 물고기 뱃속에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니느웨 사람들에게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선지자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라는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라고 하셨죠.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기가 싫었어요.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 많이 괴롭혀왔거든요.
요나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저 나쁜 니느웨 사람들은 벌을 받아야 해. 우리를 얼마나 괴롭혔다고. 저 사람들이 혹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해서 용서를 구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서 분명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실 게 뻔한데 나는 절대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거야. 요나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쳤어요. 하지만 결국 물고기 뱃속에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니느웨 사람들에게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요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니느웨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자 놀랍게도 이제야 하나님을 알게 된 이 사람들이 울면서 회개하기 시작했죠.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크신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어요. 이 모든 상황을 보고 있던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다는 이 사실에 매우 화가 났어요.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화를 냈죠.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화를 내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책망하셨어요. 하지만 요나는 여전히 화가 나서는 그 도시에서 빠져나와 이 니느웨가 잘 보이는 곳에 작은 초막을 만들어 그곳에 머무르면서 니느웨가 어찌 되는지 지켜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뜨거워졌어요. 그러자 요나가 지쳐있는 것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위해 넝쿨 식물을 자라게 하셨어요. 갑자기 자라난 박넝쿨의 커다란 잎이 요나의 머리 위에 그늘을 만들어주자 요나는 시원하고 편안해졌어요. 요나는 이 박넝쿨 때문에 기분이 무척 좋아졌어요. 그런데 다음날 해가 뜰 무렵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벌레를 보내셔서 그 박넝쿨을 냠냠냠냠 갉아먹게 하셨어요.
그리고 해가 떴을 때 사십 도가 넘는 아주 뜨거운 바람을 보내셨죠. 요나는 자신을 시원하게 해주던 박넝쿨이 사라져서 찌는 듯한 더위로 인해 괴로워 죽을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또 화를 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내가 키우지도 않은 박넝쿨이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죽은 것만으로도 이렇게 마음 아파하는데 니느웨 성에 사는 십이만 명도 넘는 사람들을 향한 나의 마음은 어떻겠니? 네가 박넝쿨을 아끼는 것처럼, 아니 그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나는 자기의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저 불쌍한 니느웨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한단다. 하나님은 박넝쿨을 통해 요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사랑해 주시는 좋으신 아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사랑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친구들, 여러분은 꿈이라는 말을 알고 있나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 그것을 꿈이라고 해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꿈이 있나요? 오늘 우리가 배운 말씀에는 하나님의 꿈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이 정말 간절하게 바라시는 소원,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에요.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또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쟤는 정말 나쁜 사람이야, 용서받을 수 없어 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주님, 제가 정말 큰 죄를 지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회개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간에 차별하지 않고 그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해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영원히 함께 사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유일한 소원이자 꿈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니느웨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한 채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이 죄인지도 잘 분별하지 못하고, 그래서 점점점 하나님과 멀리 멀리 떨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고 싶어 하세요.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구해 주시기 위해서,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 사람들에게 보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이 시간에는 잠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족이나 나의 친구들이나 우리 선생님일지라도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 동안에는 나와 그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그분들에게 전하기로 한번 결심해 봅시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께 목사님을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시간 소리내어서 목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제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래요. 정말 잘했어요. 그래요. 우리 이번 한 주 동안에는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예쁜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 이 귀한 일을 위해서 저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은 반짝 퀴즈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배운 말씀을 한번 이 퀴즈를 풀어보면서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인 요나예요. 방언쿨 아래서 쉬고 있는 요나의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어? 그런데 요나의 얼굴이 어디로 갔지요? 우리 친구들이 찾아줘야겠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의 별 중에서 요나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볼까요? 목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알맞은 별 조각의 번호를 큰 소리로 외쳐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모두 모두 잘했어요. 우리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모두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샬롬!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을 감고 우리 축복 기도를 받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변함없는 함께하심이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전하기로 결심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